대전 곤충생태원. 처음 들어오면 장수풍뎅이와 애벌레 만지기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. 육식곤충과 파충류의 먹이인 mealworm도 있었습니다. 곤충 농장에 들어오면 닥터피쉬도 있습니다. 곤충 농장에는 포토샵도 있습니다. 잠깐, 이게 왜 확대? 오른쪽으로 가면 버튼을 눌러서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체험이 가능합니다. 또한 사슴벌레, 장수풍뎅이, 풀무치 등 다른 곤충들도 만날 수 있었습니다. 또한 다른 곤충의 생태도 알려줍니다. 아쉽게도 오른쪽 사진은 이것까지네요. 조금 더 가보니 여기는 곤충을 먹는 파충류가 있었습니다. 2층에는 수서곤충과 사슴벌레가 있었습니다. 아무튼 대전 여행 1화였습니다.